정연 꺄! 사랑합니다. 치킨도 사랑합니다. <laughs> Music start! Wow. <laughs> 에라 모르겠다. 낙낙? 네, 안녕하세요. 트와이스 정연입니다. 아이디 원플러스원님. 아저씨! 열두 시 땡! 일월 일일 새해! 저 방금 어른 됐어요! 꺄! 제 마음이 녹아요. 아, <laughs> 제 마음도 녹네요. 네, 아이디 검찰청님. 정연의 걸 크러쉬, 이것 때문에 내 마음이 녹아요. 지금은 걸 크러쉬가 지금은
귀염이 됐죠.
그래도 멋있어요.
네.
머리가 굉장히 귀여운데?
보여줘요.
네, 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.
걸 귀여워. 결 귀여워.
귀여운 걸.
감사합니다. 걸 크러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 제가 추천할 곡은요. 데이식스 오빠들의 예뻤어입니다. 듣고 오겠습니다. Music start! 낙낙!